자, 녹화 눌렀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오후 아홉 시 사십팔 분 비제이 숑이가 하는 컴온베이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스팀 게임으로 나왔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추억의 컴온베이비 한번 보시죠. 어서오세요. 귀여워. 잠깐만요. 어, 이거 왜 안 되지? 어, 키를 내가 바꿨는데 왔다 갔다 가네. 어, 된다. 두기. 뭐 먹까? 칼, 뭐? 아, 두, 얘가 오리지널이지? 어서오세요.
첫 번째 경기
오, 첫 번째 경기래. 백 미터 기어가기라고? 아, 아, 나 이것도 잘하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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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아씨.
게임 방법.
아, 이게 연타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발말님하고 하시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뱀 쫓아온다, 뱀. 오, 체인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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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머리. 에, 내가 씨, 아이씨, 내가 쳤는데 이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내라 힘내. 이 새끼야. 어씨, 아, 어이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 더럽게 아파요. 야, 나도 한 대 맞춰보자. 나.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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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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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긴 거 아니야? 이긴 거 아니야? 이긴 거 아니야? 이긴 거 아니야? 뭐야, 누가 이겼어? 뭐야, 나 컴플리트야? 어, 팔 아파. 어우, 더럽게 팔 아프네.
세 번째 경기.
뭐야, 뺨 때리기 왕자?
게임 방법.
어. 하사야! 하자, 파샤! 아, 오케이. 싸다고 때리는 게임이구만. 아, 이건 피하는 거. 일로와, 임마, 이 자식아, 임마, 어? 어, 어서, 임마, 이 자식이, 임마, 야, 야, 임마, 이 자식아. 싸대기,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 허야, 호호호호. 하야, 아야, 임마, 이 자식아, 임마야, 존버해, 존버해, 존버해. 아이, 자식, 임마. 아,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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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좀 때린다. 아이씨, 어? 어이씨. 야, 임마, 이 자식아. 어디서 이게, 이게 지금, 어? 건방을 떨어, 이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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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너 잘 피한다. <laughs> 어, 너 좀 피한다. 그렇지, nice. Good. <laughs> 귀여워.
네 번째 경기. 코뿔소
뭐야, 이게 뭐야?
게임.
아, 막 누르는 건가? 연타예요? 하나, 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에이비 연타예요? 아, 그렇구나. 에이비 연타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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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이렇게 밀리는구나. 아, 너무 이렇게 하면 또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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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he results.
오, 대박.
Let's go on to the next round. 다섯 번째 경기.
오, 나 잘한다.
균형 왕자. 게임 방법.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어어. 어어어어. 어. 와, 와, 그냥 가운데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옮겨드릴게. 어.
Ready?
존버하면 이깁니다. 그냥 되게 쉬운데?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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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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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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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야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아니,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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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laughs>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누나 떨어진다 임마 이 자식아. 가만있어 임마. 잘가 이 자식아.
You completed.
야만 몇 번 했어요? <laughs> 야만 몇 번 한 거예요?
아기 댄스왕.
아, 댄스왕이래. 아, 또 내가 또 한 댄스 추죠. 아, 뭐야, 못 봤어.
Ready?
뭐야?
Start.
나 모르는데? 잠깐만. 빨강이 이건가? 뭐지?
Okay.
빰빰. 키를 몰랐어.
Cool.
아, 또 이거 하면 하지 또. 아, 이게 헷갈리네.
Good.
뭐? 뭐지? 뭐가 빨강이지? 아, 가운데가 빨강. 야, 이거 다시 해. 아이씨.
Okay. Good. Great.
야, 내 이거 얼마나 잘하는데. 야, 키만 알면 이거 하는데 내가. 아, 키가 헷갈렸어. 부하관리 어서오세요. 아, 클리어예요?
Completed.
어, 다행이다. 아니, 키가 안 나와 있으니까.
Results.
색깔이.
Okay.
어서오세요. 어, 그래, 다행이다.
일곱 번째 경기. 짜릿짜릿 전기줄 게임 방법.
수월한데? 뭐야, 넘어가, 아, 넘어가는 거. 아, 또 기가 막히지 또 이거. 아, 또. 야, 너 잘해라 진짜. 하야. 하야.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아유 너무 빨라. 야 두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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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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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 아, 헌 헌 헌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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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 두꺼봐 두꺼봐가 이거 뭐야, 지금 한 대도 안 맞았어? 진짜? 에이아이 뭐야? 아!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버티면 되는 거네. 죽지만 않으면 되네.
Completed.
대박이다.
The results.
아기 댄스왕은 삼 단계까지 있어요. 아, 진짜요?
여덟 번째 경기.
아씨.
힘차게 말뚝박기.
어, 말뚝박기래.
게임 방법.
음. 오케이.
Ready, go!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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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이 맛이게. 아. 어때? 아닌가? 가만있어 봐.
Ready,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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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오케이! 야, 이거 한 대도 못 때린 것 같은데? 어, 한 대 때렸. 아, 뭐야, 쟤, 와. 맞추는 게 힘드네. 이 맞추는 게 힘드네, 얘는. 다시 한 번 더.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쏘는 거잖아. 막 쏜다고 안 맞아요. 그러니까. 막 쏜다고 맞았으면 좋겠다. 오! 오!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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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Completed.
<laughs> 귀여워.
Okay, let's go on to the
오케이, 나이스. 쟤 뭐야, 마술이 목걸이 한 것 같아. 요즘 애들은 뭐
머리뱅뱅 문어떼기.
머리뱅뱅 문어떼기.
게임 방법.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에? 연타예요? 어, 그러다가. 아, 점프.
Ready, start.
아.
Three, two, one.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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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야? 쓰리, 투, 원 했을 때 했는데 왜?
Three, two, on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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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손 아파.
Three, two, one.
점프! 어, 뭐야. 고전 게임 핫이슈라고? 몇 시인데 지금이? 아이씨, 다시 해봐 이거. 안 돼.
One more time.
아잉, 다시.
게임 방법.
오케이, 이해했어. 점프만 잘하면 되겠네.
Start.
좋아요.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Three, two, one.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점프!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laughs> 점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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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졌어, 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됐다. 어, 어서 오세요.
You completed.
어, 어, 그래, 너무 빨리 떴나봐요. 나는 쓰리, 투, 원, 어, 예, 했는데.
Okay, let's go on to the next round.
어, 배 뭉친다.
열두 번째 경기 아기 댄스왕.
어서 오세요. 아기 댄스왕이래.
게임. Ready, start.
뭐야. 야, 딱 있어라.
Okay.
오케이. 아, 잠깐만. 빠, 가운데가 빨간색이지. 아, 지금 헷갈릴 거야. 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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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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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빵, 빵, 빵. 그렇지. 박자를, 박자를 느껴. 그렇지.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파랑. 야, 이씨, 여기다 색깔 붙여놔야겠다. 어? 아, 헷갈려. 잠깐만. 할 수 있어. 따따따, 따따. 나 망했어? 망했어요? 아, 다행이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키보드에 색깔 붙여놔야겠어. 아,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Okay, let's go on to the next round. 열세 번째 경기 전진.
와, 길다. 대박이다. 헷갈려. 가운데가 빨강. 키보드에다가 색깔을 좀. 아, 아, 오케이. 그림자 보면 되겠네. 그림자. 좋아요. 또 제가 이것도 전문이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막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봐. 오. 아, 아. <laughs> 이게 무조건 멈춘다고 저기 하는 것도 아니구만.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할 수 있다. 아이고, 선생님, 잠시만요. 아유, 아이, 아이. 안 돼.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해봐.
게임 방법.
좋아요.
우리가 처음에 몰랐지만 두 번째 때는 쉽게 호락호락하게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걸 또. 어우, 좋아. 계산 잘 때려, 계산. 아, 이게 목숨이 있어요? 아, 목숨이 있었어? 어, 무서워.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다 왔. 좋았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안 돼! 잠깐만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어떻게 알아요? 아.
You completed.
아니.
The results.
아, 목숨이 있었어. 아, 저 last가 목숨이구나.
Okay, let's 마지막 경기.
어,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
뺨 때리기 왕자.
어, 좋아, 좋아, 좋아.
게임 방법.
알아, 알아. 이거 해봤지?
Ready?
이리 와. 어우씨. 이거 봐라. 야. 야, 이씨. 야, 이씨. 어, 어? 어, 너 좀 때린다? 어, 야, 어, 이게, 이거 옷을. 너, 어, 이게. 부모님이 누구니? 아! 이리 와. 아, 그렇죠. 어서. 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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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어서 배워먹은, 어디서 버, 배워먹은 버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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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르장머리, 버르장, 버르장, 버르장머리야, 이 자식아. 그렇지. <laughs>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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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자식이. 야, 임마, 이 자식. 야, 임마, 어이씨. 어, 어? 아이씨. 안돼, 선생님. 아.
You failed.
아니야, 목숨 아직, 아직 하나 남았죠. 아직 목숨 하나 남았잖아.
The results. Game over.
아, 아, 아.
Come on, baby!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이었나요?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어씨. 야, 다시 해, 이씨. <laughs> 잠깐만요. 아이씨. 그 다시 해. 나는 레스, last 일이라 그래가지고 하나 남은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네요. 그냥 그거 하나 끝이었네요. 아, 잘해야겠네.